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왕족사를 보면 뚜렷한 구분점이 있습니다. 남유다는 수많은 왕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한 왕조, 즉 다윗의 혈통을 따라서 왕이 세워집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은 수많은 찬탈과 반역 가운데 왕권이 계속 교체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남유다 왕들이 잘 다스려서 혈통이 이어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생각하사 그 은혜를 후손들에게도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한편 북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북이스라엘에서도 하나님 앞에 충성한 왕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예후입니다. 예후는 바알의 제단을 허물고 그의 제사장들을 죽이며 이세벨과 아합의 잔재를 모두 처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그가 베델과 단의 우상 제단을 허물지 않고 죄의 길을 벗어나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에게 언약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의 이후로 4대 동안 그 왕위를 잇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열왕기하 15장 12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원리를 하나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만약 다윗 같은 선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행했으면 하나님께서는 천대까지도 그 후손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지만 의인이 될 수 없는 예후 같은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충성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3, 4대까지라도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투자 좋아하시나요? 우리 인생에 가장 확실한 투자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 충성이든 내 마음이든 물질이든 정성이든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절대 하나님은 공짜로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뻔한 속셈으로 내 이익을 다 챙기면서 사람들 앞에 보이기 위한 헌신과 충성은 하나님이 절대 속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하나님께 충성하고 주를 위해 희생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뿐 아니라 우리 자녀의 인생까지도 책임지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사랑하고 충성한 것 아버지 기억하시고 천대까지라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 바라보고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충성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